30, 30에 지금 이제 도루는 이제 이미 넘어섰고 홈런 한 개가 지금 조금 <laughs> 시간이 좀 걸리고 있어요.
네.
이건 진짜 솔직히 머릿속에 좀 있죠, 계속 그런 생각들이.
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계속 해봤는데 그렇게 약간 대단한가 약간 싶긴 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만큼 의식을 안 하고 있고
왜 좀 홈런이 좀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?
사이클이 떨어질 대로 이제 떨어졌다고 생각을, 주변 코치님들이나 형들이나 다 너 이제 떨어질 때 됐다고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사이클 올라갈 일만 좀 생각하면서 좋았을 때만 생각하면서 훈련하는.
아, 그냥 뭐 당연히 이제 떨어질 때가 있다. 지금 그런 시기다.
오히려 근데 떨어지다 보면은 조금 배우는 것도 많아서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.
예, 예. 야, 이 뭐 멘탈도 완전 이제는 그냥 슈퍼스타의 어떤 멘탈을 가지고 있는 <laughs> 네, 김도영 선수예요.
조아제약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